안녕하세요. -어나더하우스 채널 장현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 소사 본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현장을 나와봤는데요. 오늘 현장의 특징으로는 보이시는 모습처럼 이면도로 길가를 확보하고 있다는 우수한 장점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현장 바로 앞쪽으로 해서는 버스 정류장 시설까지 위치했고요. 본 건물은 바로 오른편에 위치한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세대 규모는 지상 5층 건물에서 세대수는 총 8세대로 구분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외관시설 상태가 전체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어 있다는 점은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있었고, 주차시설의 경우 전세대에 겹주차 없이 건물 가운데 기준으로 나누어 왼쪽 편과 오른쪽 편을 통해 양방향 모두 다 진입과 출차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안쪽 공간을 들어서서 오늘 현장에 대해 대략적으로 안내 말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복도 구간이십니다. 층별 두 가구씩 구성이 되어 있으며 엘리베이터의 경우 13인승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편으로 해서 일부 짐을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공간으로 해서 오늘 현장의 전실 구성이 시작이 되는데요. 바닥 부분은 전체 테라조 타일 및 벽면 공간 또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 왼쪽 편으로 해서 상하부장을 나누어 매립선반이 포함된 총 8칸의 신발장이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반 등의 내부 깊이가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다 보니 방향제 등 차키 등을 올려놓고 보관하시기에 편리하도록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오른편으로 해서 일괄 소등 버튼과 하단 부분의 조명은 매립선반 안쪽에 조명을 제어하실 수 있는 장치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면으로는 화이트 프레임에 모루유리가 들어간 디자인의 삼연동 중문이 기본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공간을 들어서서 오늘 현장에 대해 대략적으로 안내 말씀 도와드릴 텐데, 오늘 현장의 경우 부천 소사 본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현장인 다락형 복층 세대를 촬영을 나와봤습니다. 내부 실평수는 44평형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오늘 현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의 경우 촬영 전에 거실의 폭을 실측을 했을 때 4m 30 정도로 4인 가족이 사용하시기에 전혀 부족함 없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천장 부분을 보시면 일부 평천장 시공과 LED 등박스 있는 조명을 총 두 가지로 제어하실 수 있는 디자인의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천장 위쪽으로 해서 LG 시스템 에어컨 및 전열 교환기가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오른쪽 소파 공간의 경우 합판 작업 및 필름 작업을 통한 인테리어로 구성이 되어 있고, 반대편 아트월 공간의 경우 대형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으로 해서 포인트 조명까지 연출을 해주신 상태였습니다. 바닥 부분은 전체 보시면 유광의 폴리싱 타일을 사용해 주방과 거실 공간까지 해당 공간과 동일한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창 앞쪽으로 해서 테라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데, 오늘 촬영한 매물은 5층 건물 중 가장 5층에 위치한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해당 향은 북향을 바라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테라스 구간이 왼쪽 편과 오른쪽 편을 나누어 구성이 되어 있는데 폭이 약간씩은 상이하실 수는 있지만 해당 위치에서 반대편 공간까지의 길이가 13m가 넘는 굉장히 넓은 크기의 테라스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앞쪽으로 해서는 도로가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막힘은 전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위쪽은 세대 내에 현장이다 보니 세대 내의 간섭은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안쪽 공간을 들어서서 오늘 현장의 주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데, 왼쪽 편 벽면 부분을 보시면 바닥 부분과 동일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주방의 동선은 디귿자형 동선으로 비교적 여유 있는 주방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고, 아일랜드 식탁 공간의 경우 최대 6인 가족 구성원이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하단 부분을 보시면 무릎을 넣으실 수 있는 공간과 일부 수납 공간을 맞춰주셨고, 아일랜드 상판 공간의 경우 하단 부분 밑까지 디자인을 함께 연출을 해주신 상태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상판 안쪽으로 해서 무선 콘센트 자리와 왼편으로 해서 콘센트 자리까지 위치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와 보셨을 때에는 기본 양문형 냉장고 자리 2대, 비스포크 냉장고 배치 시 3대까지 수용 가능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하부장은 모두 전체 무광의 화이트 톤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공간 밑으로는 밥솥 및 전자레인지 자리까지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한 가지 아쉽게도 도시가스 기반 시설 없이 인덕션과 하이라이트 겸용 제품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반대편을 돌아보셨을 때에는 오늘 현장에 세탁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데 자녀분 방을 통하지 않고 세탁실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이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게 느껴졌습니다. 왼쪽 편의 세탁기 수도시설 이외에 하단 부분을 보시면 추가 수도시설까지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청소를 하시기에도 굉장히 용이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앞쪽은 이면도로 길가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막힘이 전혀 없다 보니 빨래 건조 공간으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전실 공간에서 시작되는 작은 방 공간 먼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 공간의 경우 크기는 10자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성인 자녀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전혀 부족함 없는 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단 부분을 보시면 거실 주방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었는데 방 공간은 강마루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위쪽을 보셨을 때 LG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어요. 앞쪽에 일부 건물이 있다 보니 조망과 채광은 다소 제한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바로 왼편으로 해서는 굉장히 넓은 크기의 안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으셨는데 12자가 넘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 천장 위쪽으로 LG 시스템 에어컨과 간접 조명까지 함께 연출을 해주신 상태였습니다. 안쪽으로 해서 부부 욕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으셨는데 부부 욕실 공간의 길이와 폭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으며 샤워 부스까지 설치될 정도로 넉넉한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현장의 경우 전체 보시면 각 방 온도 조절 장치까지 위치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 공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 공간 역시도 우드톤의 타일을 사용해 디자인이 된 컨셉을 바라보실 수 있고요. 조적 선반과 젠다이 선반 등 빠짐없이 욕실 내부 구성은 잘 갖추어진 상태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부부 욕실과 마찬가지로 메인 욕실 역시도 크기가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 부스까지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오른편으로 해서 중간방이 준비가 되어 있으셨는데 중간방 역시도 크기는 11자에 가까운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 오늘 현장의 경우 방 공간이 전체 시스템 에어컨이 포함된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위쪽 복층 계단 공간을 올라가기 전에 계단 공간 밑으로 일부 수납 공간을 확보를 해주셨고요. 자주 사용하지 않으신 부피감이 작은 청소기나 청소용품 등을 보관하시는 용도로 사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공간의 경우 전체 멀바우 제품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철제 난간대와 손잡이 핸들 부분은 계단 제품과 동일한 디자인으로 꾸며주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편의 조명은 위쪽의 조명을 제어하실 수 있는 장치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계단 공간의 길이 및 폭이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어 어린 자녀분들이 다니시기에도 위험하지 않은 동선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쪽으로 올라와 보셨을 때에는 별도의 거실 공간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가운데 기점으로 해서 방 공간들이 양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먼저 소개해드릴 첫 번째 방의 경우 크기는 대략적으로 13자에 가까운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위쪽을 보시면 층고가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고 왼쪽 편 끝으로 해서 공간이 낮아지는 구조이다 보니 해당 공간은 모양에 맞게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주시고 각 구의 콘센트 자리 및 난방시설까지 잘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반대편으로 했을 때에는 추가 또 하나의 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으셨는데 해당 방 공간의 크기가 굉장히 넓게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크기는 19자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 오른쪽 끝으로 해서 낮아지는 구간이다 보니까 방 공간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충분히 괜찮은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층고에 대한 높이 또한 성인 자녀분들이 다니시기에도 제한적이지 않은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시 바깥으로 해서 굉장히 넓은 크기의 테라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바닥 부분은 전체 상도 작업까지 완료를 해주셨고 숲세권 조망을 확보를 하고 있다 보니 사계절의 변화를 테라스 공간에서 누리실 수 있다는 점과 천장부 위쪽 부분을 보시면 징크 판넬로 마감이 되어 있고 제가 위치해 있는 곳부터 반대편 공간까지의 길이가 13m가 넘는 굉장히 넓은 크기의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으신 상태였습니다. 양쪽을 보시면 콘센트 자리까지 위치해 있고 벽 조명까지 디자인을 해주신 상태였습니다. 해당 세대 내 위쪽으로 거주하시는 세대가 없다 보니 독립적인 공간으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서 오늘 현장에 대해 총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부천 소사 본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현장인 복층 세대를 촬영을 나와봤고요. 오늘 현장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방 5개의 구간들이 굉장히 쓰임새 있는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해당 위치는 1호선 소사역과 서해선 소새울역 가운데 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도보로 전철역을 이용을 하시기에는 다소 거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장 앞쪽에 준비되어 있는 버스 정류장 시설을 통해 소사역까지 자차 및 대중교통을 통한 10분 정도 거리 이내로 소사역과 소새울역을 이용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분양가는 최초 분양가에 4천만 원 정도 인하를 해 현재는 5억 원대 초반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